눈앞에 펼쳐지는 이 믿을 수 없는 광경. 이게 말이 되나 싶으실 테지만 지금 보시는 건 사기가 아니라 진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이 녀석은 지금까지는 한국에 없던 목수업계를 완전히 뒤집어 놓을 만한 날인데요. 방금 보신 trimmer의 오크 커팅, 직소와 비교해보면 최상급 직소와 비교해봐도 네, 거의 비슷한 속도죠. 대표적인 강질 목재, 오크가 이렇게 빨리 잘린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절단면이 굉장히 비현실적인데요. 네, 맞습니다. 위아래가 모두 거스럼이 없이 너무나 완벽하게 깨끗한 모습. 절단면은 직소보다 훨씬 깨끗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절단 직후에 날을 만져보면 많이 뜨겁지도 않습니다. 그만큼 절단 시 부하가 적다는 말이겠죠. 라왕 합판도 한번 잘라볼까요? 이 녀석도 꽤 강한 목재인데 곡선으로 커팅 도전해 보겠습니다. 와, 라왕이 이게 됩니다. 원하는 대로 그림을 그릴 수도 있겠는데요. 드릴로 간단히 구멍을 내준 후에 원형으로도 돌려보면 어, 처음엔 작게 돌려보려고 했는데 너무 잘 돼서 점점 크게 달팽이 모양으로 돌리게 됐는데요. 와, 이건 진짜 이게 진짜 라왕이라고 라는 의심이 들 정도로 스티로폼을 잘라내듯 편안하게 커팅되었죠. 이번엔 열두 겹짜리 십팔 티 자작합판입니다. 일반적인 spiral 다운컷 비트로 커팅해보면 네, 확실히 더디면서 갑자기 kickback이 걸리는 모습. 다운컷의 특성상 고부하 상태에서는 trimmer를 위로 밀어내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인데요. 하지만 이 녀석은 복합 타입이라 위쪽과 아래쪽 힘의 방향이 분산되면서 커팅되다 보니 매우 안정적인 커팅이 가능하죠. 작업대를 가이드 삼아 다시 한번 잘라봐도 아, 이게 이렇게 쉽게 잘리는 거였나요? 겹겹이 본드도 많이 발라져 있고 질긴 합판이라 커팅하기가 매우 어려운 판재인데 아, 이게 이렇게 쉬운 거라고? 다른 날로도 한번 잘라볼게요. 이건 해외 직구를 통해 구매해본 날인데요. 외관으로 봐서는 방금 보여드린 지스비 날보다 더 좋아 보이죠? 그럼 실제로 잘라보면 네, 성능이 확연히 다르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아, 거의 세 배 차이 나는 커팅 속도에 중간중간 탄 부분까지 속도와 절단면 모두 차원이 다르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죠. 미성판재 정도는 부하라는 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정말 부드럽게 밀고 나가는데요. 절단면도 아주 매끄럽습니다. 고급 가구 제작에 자주 사용되는 멀바우는 어떨까요?
동그란 가이드판을 대고 복사컷을 진행해 봤는데요. 속도와 절단면 모두 완벽한 복사 커팅. 아, 현실성이 없어 보이지만 현실이 맞습니다. 다시 한번 해봐도 네, 정말 말이 안 되게 잘 깎이죠. 월바우도 정말 강한 목재로 손꼽히는데 너무 만족스러운 결과물 함께 확인하셨고요. 이렇게 원목을 커팅할 때는 이 지스비 비트의 최대 장점 한 가지 더 확인할 수 있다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아, 톱밥이 꼭 벼껍질 같지 않나요? 한 올 한 올 연필을 깎듯이 깎여 나온 이 톱밥. 처음 잘랐던 오크의 톱밥도 같은 형태로 아, 너무 예쁘게 나오죠. 지금까지는 정말 강하다는 판재 위주로 잘라봤는데요. 작업 결과물에서 뭔가 이상한 게 있었죠? 네, 맞습니다. 절단면의 위아래를 아무리 살펴봐도 거스러미가 없는 것. 그래서 이 코팅 합판까지 준비해 봤는데요. 이 코팅 합판은 잘못 자르면 이렇게 엄청나게 코팅이 깨질 수 있고, 신경 써서 잘라도 특수한 장비가 없으면 절단면이 조금씩이라도 손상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이 코팅된 합판까지 깔끔하게 자르는 건 어려울 것 같지만 과연 어느 정도까지 커버할 수 있을지 바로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네, 역시 속도는 시원시원하게 잘 잘라내고 있고요. 중요한 건 결과물인데, 어, 이거 진짜 사기 아닌가요? 이건 정말 못 믿어진다고 하실 것 같은데 위, 아래 모두 단 하나의 터짐도 없이 완벽하게 깨끗한 모습 함께 확인하셨습니다. 아, 진짜 미쳤네요. 정말 미쳤다는 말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내친 김에 한 가지 더 중요하게 알아볼 게 있는데요. 이 녀석의 최대 커팅 깊이는 이십팔 점 육 밀리미터이지만 권장하는 깊이는 이십오 밀리미터라고 해서 최대 절단 깊이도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렇게 구티합판 세 장을 겹쳐놨고요. 이렇게 되면 이십칠 밀리미터라는 이야기겠죠. 바로 잘라보겠습니다. 와, 이게 잘리고 있습니다. 진짜 어이없을 정도로 너무 잘 잘렸는데요. 거스러미 역시 위아랫면 모두 한 개도 없는 모습 잘 확인하셨고요. 아, 이 정도 두께면 직소로 잘라도 뻑뻑하게 잘리는 게 정상인데 trimmer로 잘랐다기엔 너무 비현실적인 속도였죠. 이거는 trimmer가 좋아야만 가능한 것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저가형 trimmer인 주피터 trimmer도 준비해봤는데요.
아, <laughs> 헛웃음이 나올 정도죠. 마키다 사십 볼트 trimmer보다는 조금 느렸지만 주피터 trimmer로도 아주 잘 되는 모습 함께 확인하셨고요. 절단면 역시 거스럼이 전혀 없으면서 부하가 걸렸다면 중간에 탔을 수도 있는데 탄 부분도 아예 없이 완벽한 절단면 함께 확인하셨습니다. 아, 이 지스비 비트 석고보드도 잘 될지 궁금해졌는데요. 석고보드도 바로 최대 깊이로 세 장 커팅해 보겠습니다. 기계는 방금 사용한 저가형 trimmer고요. 아, 굉장히 쉽게 커팅되죠. 석고 투피의 콘센트 박스 복사 컷도 진행해보면 하, 네, 너무나 손쉽게 깔끔한 결과물을 내는 것 확인하셨죠? 이번엔 패턴 컷이라 서두르지 않고 커팅했더니 아, 이건 진짜 절단면이 기가 막히죠. 위아래 모두 아주 깔끔하게 잘라냈는데요. 진짜 웬만한 커터로 자르는 것보다 훨씬 깔끔한 모습입니다. 이 지스비의 트리머 비트, 오늘 해본 테스트에서는 정말 모든 부분에서 너무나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보여준 것 같은데요. 필요하셨던 분이라면 꼭 알아두셔야 할 부분 몇 가지만 더 알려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도 궁금해하셨을 이 녀석의 푸른 빛깔. 이 파란색 코팅은 열방출을 도와주는 특수 코팅으로 날의 내구성을 최대 백오십 퍼센트까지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이 날은 날 전체가 초경인데 더 중요한 건 그 초경의 강도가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등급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인 초경 대비 두 배 이상의 가격으로 굉장히 고급 재료를 사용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미 테스트 베드에 나간 샘플은 크고 작은 현장 열 군데 이상을 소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날 하나로 두 달 넘게 모든 현장을 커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정도면 일반적인 비트 대비 월등히 높은 내구성이겠죠. 베어링의 내구성도 아주 뛰어나서 잘못 사용하지 않으면 정말 오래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잘못된 사용 방법 꼭 알아두셔야겠죠. 우선 깊이를 세팅할 때 베어링이 커팅하는 모재에 닿을 정도로 깊이를 낮게 세팅하면 당연히 모재가 잘리지 않고 열만 발생되겠죠. 이럴 때는 베어링이 탈 수 있다고 하고요. 두 번째로 지금 말씀드리는 게 가장 많이 일어나는 실수라고 하는데 베어링이 닿을랑 말랑 할 정도로 깊이를 너무 타이트하게 맞추면 손으로 작업하는 trimmer의 특성상 미세한 틀어짐이나 유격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데, 그럴 땐 베어링이 모재에 꽉 끼어버리거나 과부하를 발생시켜서 내구성이 확 줄어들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베어링이 달린 복사 비트의 올바른 세팅 방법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재보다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날이 더 튀어나오게 세팅해서 작업을 진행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하니까요. 이 점은 꼭 알아두셔야 하겠고요. 이 녀석은 국내 브랜드인 지스비가 생산 과정과 검수 과정 모든 부분을 컨펌하고 한국 최고의 전문가들이 현장에서 삼 개월 이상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이라 내구성과 성능 모두 꼼꼼히 검증된 제품이라고 하고요. 다들 아실만한 해외 브랜드 제품이라면 하나에 최소 오, 육만 원 이상 해야 하는 제품이지만 이 녀석은 삼만 원대로 가격이 세팅되어 있고 국내에서 가장 많이 유통되는 이만 원대의 해외 메이저 브랜드 일자 타입 비트와도 성능 비교 간단히 해보면 네, 차이가 꽤 크죠. 심지어 지스비 날은 출력이 낮은 기계로 커팅했는데도 속도가 훨씬 빠르다는 것 다들 보셨을 텐데요. 지금까지 일자날만 사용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월등한 성능 차이도 꼭 알아두셔야 할 것 같죠. 네, 지스비 브랜드는 오늘 보여드린 이 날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사이즈의 다양한 비트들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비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공구들을 고품질로 세팅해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고요. 나눔 이벤트는 오늘 보여드린 이 지스비의 트리머 비트 총 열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잼툴의 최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